안녕하세요, 김병완입니다. 책 쓰기를 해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왜 누구는 책 쓰기를 해도 인생 역전이 되지 않고 어제와 별반 다를 바 없는 인생을 살고, 왜 어떤 사람은 책 쓰기를 하자마자 책 쓰기를 시작했는데 인생이 바뀌는 걸까요? 물론 책 쓰기를 한다고 해서 지금 당장 인생이 바뀌는 것은 아니겠죠. 하지만 5년 후, 10년 후 누구는 책 쓰기를 통해서 멋지게 인생을 바꾸고요. 누구는 책 쓰기를 했지만 5년 후, 10년 후 인생이 바뀌지 않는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 책 쓰기를 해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책 쓰기를 너무 일회성으로 단타로 끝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책 쓰기를 너무 거창한 마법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책쓰기 역시 한 권 한 권 누적이 돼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자, 힘들고 어렵게 책을 한 권 자신의 이름으로 출간을 했다고 생각해 볼까요? 대부분의 책들이 운이 좋으면 한 5,000부에서 10,000부 정도 팔리다가 이것도 굉장히 대단한 거거든요. 5,000부에서 10,000부 팔리다가 베스트셀러, 분야별 베스트셀러에 잠깐 올랐다가 한두 달 정도 운이 좋아서 올랐다가 이제 서서히 그 책은 잊혀지게 되죠. 하지만 이 정도도 굉장히 좋은 성적이에요. 한국인들이 책을 점점점 안 읽고 있고 출판 시장은 점점점 안 좋아진다고 말을 하지만 책 쓰기를 통해서 인생을 바꾸는 사람은 여전히 있고요. 책 쓰기를 해도 인생을 바꾸지 못하는 사람도 여전히 있다는 거죠. 자, 책을 한 권 출간했는데 5,000부에서 10,000부 정도가 팔리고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었다고 해도 이 한 권의 책으로는 도저히 한 인간의 인생을 바꿀 만큼 큰 영향을 줄 수 없다는 거죠. 1, 2년 정도는 어떤 영향을 받을 수 있겠지만 긴 인생을 볼 때는 아니란 거죠.
책 쓰기에서 중요한 거는 책을 1년에 한 권 정도, 1년에 1, 2년에 한두 권 정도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1년에 한 권 정도 꾸준히 책을 출간을 하시기를 추천해 드려요. 그래서 5년 정도 만약에 5권 정도의 책을 출간을 했다, 뭐 10년 정도 10권의 책을 출간했다 이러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최소 5년 정도의 기간 동안 5권 정도의 책을 누적해서 출간하는 게 중요해요. 즉 50년 동안 5권의 책이 아니라, 그래서 이 우리 인생에서 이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시간이란 변수는. 그래서 5년 동안 5권의 책을 매년 한 권씩 출간을 하게 되면 인생이, 책 쓰기를 통해서 인생이 달라질 확률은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양질전환의 법칙, 책 쓰기에도 tipping point가 반드시 이 두 가지 법칙이 적용이 되고요. 책 쓰기의 임계점의 법칙이라고 저는 말씀해 드립니다. 자, 책 쓰기의 두 번째 이유, 책 쓰기를 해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두 번째 이유, 그것은 너무 차원 높은 책을 썼기 때문에. 이것이 무슨 소리냐고요? 책을 쓰는 작가가 자신도 무엇을 쓰고 있는지 모를 만큼 너무나 차원이 높은 책을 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건 왜냐하면 책 쓰기의 기술 노하우가 아직 제대로 없는 상태에서 책을 쓰기 때문에 자기가 책을 쓰면서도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랬을 때 결국 그 책은 절대 인생을 바꿀 수 없습니다. 책을 읽는 독자의 인생도 바꿀 수 없고 책을 쓴 본인의 인생도 바꿀 수 없는 그런 고차원적인 책이 되는 거죠. 책 쓰기 수업에 오시면 지난주 주말에 김병완칼리지 저자되기 프로젝트 100기가 개강을 했고, 아버지와 아들, 부자 동반 수강생이 있었고, 또 형과 동생, 형제가 동반 수강하고 심지어 어머니까지 수강하는, 그러니까 한 가족 3명이 수강하는 그런 정말 너무나 영광스럽고 기쁜 그런 감사한 수강생분들이 있었는데요. 수강생분들에게 제가 반드시 8주 동안 책쓰기 기술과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면서 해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너무나 수준 높은 책, 차원이 높은 책은 절대 쓰면 안 된다. 그거는 책 쓰는 작가도 망하고 독자도 망하고 출판사도 망하는 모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망하는 길이다. 그래서 쉽게 쉽게 쓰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저자 김병완칼리지 저자되기 프로젝트의 수강생분들 중에 진짜 강사로, 작가로, 유튜버로 성공한, 베스트셀러 작가로 성공한 분들이 많아요. 그 중에 한 분이 김유라 작가인데, 김유라 작가의 첫 번째 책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 간다, 이 책을 쓰신 김유라 작가가 어느 독자분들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베스트셀러가 됐다고 생각하시는지 특강에서 누가 질문을 했다고 그래요. 그때 하는 말이, 제가 책 쓰기 수업을 김병완 작가님한테 배웠는데 김병완 작가님이 책에서 하고 싶은 얘기 중에 50%를 버리고 50%만 심플하게 넣고, 두 번째, 더 중요한 사실, 두 번째, 가장 쉽게 쓰는, 어렵게 막 주저리 주저리 설명하려고 애쓰지 말고 심플하게 쉽게 쓰라는 거예요. 쉽게 쉽게 쓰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쓰니까 독자분들이 술술 잘 읽으시고 이해도 잘 되시고 그러니까 책을 많이 좋아해 주셨다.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자, 책 쓰기로 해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세 번째 이유, 자신이 아닌 타인의 것을 훔쳤기 때문에. 자, 이 얘기는 뭐냐면 타인의 책을 쓰지 말고 자신의 책을 쓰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책 속에 자신의 이름으로 된 책에 자신의 이야기, 자신의 생각, 자신의 경험을 많이 담으려고 하지 않고 타인의 경험, 타인의 생각, 타인의 이야기, 타인의 주장을 많이 담아요. 결국 그렇게 되면 짜집기가 되고 그 책을 읽고 그 책의 작가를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작가는 뒤로 숨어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절대 독자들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작가는 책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팔아야 돼요. 자기 자신을 세상에 노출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타인의 것을 훔치지 말고 자기 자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을 다 세상에 팔 수 있는 그런 파는 그런 책을 쓰셔야 됩니다. 이미 나와 있는 책들과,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이미 나와 있는 책들과 비슷한 컨셉, 비슷한 내용, 비슷한 주장의 책은 너무나 많고 경쟁력이 약하죠. 그러니까 이미 나와 있는 책들과 다른 컨셉, 다른 내용, 다른 주장, 다른 생각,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책을 써야 성공을 하는데, 바로 이 다른 컨셉, 다른 관점, 다른 주장, 다른 생각의 책 중에 최고의 책은 바로 자기 자신의 책이란 거죠. 자기 자신은 세상에 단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써야 책의 수명이 길어지고 책을 읽는 독자들이 더 많이 생기게 되고 책 쓰기를 통해서 인생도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책 쓰기를 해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세 가지 이유. 첫 번째, 책 쓰기를 일회성, 단타로 끝냈기 때문에 인생이 바뀌지 않는다. 최소 5년 이상 매년 1년에 한 권씩 5권 이상의 책을 출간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두 번째 이유, 너무 차원 높은 책을 쓰기 때문에 책을 쓰는 작가도 자신이 무엇을 쓰고 있는지도 모를 만큼 차원이 높은 책이고, 그것은 책을 쓰는 작가도 책을 읽는 독자도 다 망하게 된다는 거고요. 세 번째 이유는 자신의 이야기, 자신의 주장, 자신의 생각을 쓰라 하는 거죠. 타인의 것을 훔치지 말라는 거죠. 자, 요 세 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